뉴나 믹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뉴나 믹스는 지금 현재 미국에서 판매 디럭스 유모차 판매 1위를 하고 있는 굉장히 핫한 브랜드 디럭스 유모차입니다. 뉴나 믹스 같은 경우에는 시트를 앞보기를 하든 마주보기를 하든 시트 분리 없이 한 번에 0.5초 만에 폴딩이 가능하십니다. 유모차를 들지 않으시고 캐리어처럼 이렇게 끌고 이동을 하시면은 어머님들 크게 무리 없이 사용 가능하시고요. 폴딩 하실 때도 옆쪽에 있는 락 버튼만 한번 당겨주신 상태에서 손잡이 그대로 들어주시면은 굉장히 손쉽게 사용이 바로 가능하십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디럭스의 안전성, 뒷바퀴 보시면은 뒷바퀴가 굉장히 거대한데요. 이제 뒷바퀴의 힘으로 난간이라든지 이제 울퉁불퉁한 길을 갈 때 다 충격을 흡수를 해주고요. 보시는 것처럼 뒤쪽에 있는 이 빨간색 서스펜션과 각자 바퀴만의 서스펜션이 있어서 아이들이 이동했을 때 충격을 다 바퀴가 받아줘서 굉장히 안정감 있게 주행이 가능하십니다. 그 밖에도 뉴나의 믹스 같은 경우에는 디테일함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최고급 소재인 꼬냑 가죽 소재를 핸들에 사용을 하였고요. 그 밖에도 이제 아이들이 누웠을 때랑 서 있을 때 아무래도 위치 자체가 조금 변경이 될 수 있는데요. 그때 좀 편안하게 이제 조절이 할 수 있게 어깨끈 자체가 일자로 돼 있어서 그대로 그냥 자동으로 편안하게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중가 브랜드들 같은 경우에는 어깨 벨트를 따로 이런 식으로 가로로 돼 있어가지고 일일이 끼웠다가 뺐다 좀 불편한 점이 많으신데요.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굉장히 편안하게 어깨 벨트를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차양막은 옆쪽에서 봤을 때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게 나왔고요. 아이들이 이제 특히나 여름철 햇빛 강할 때 기능적으로 햇빛 완전히 막아줄 수 있게 한 번 더 차양이 확장이 돼서 아이들 발끝까지 햇빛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양대면, 지금 보시면 이 스위치도 힘의 방향 그대로 올리시면은 바로 양대면으로 교환이 가능하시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유모차 높이도 아이들이랑 눈 마주쳤을 때 굉장히 이상적인 높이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